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화요일인데 원래 학교를 가는 날인데 수업 하나가 휴강이어가지고 오늘 본의 아니게 공강이 되어버렸네요. 그래서 오늘 친한 누나랑 함께 동묘를 오랜만에 또 가보려고 합니다. 여름을 맞이해서 어떤 아이템들이 또 동묘에 나왔나 한번 구경하러 가보자구요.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놀다가 씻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얼굴에 자꾸 뭐가 나. 왜 이렇게 얼굴에 뭐가 나냐 나. 짜증나네. 그래서 뭐 오랜만에 즐기는 오후입니다. 안녕. Merry Christmas! Get ready with me. 여드름이 난 부위에만 살짝 발라줄게요. 좀 말렸다가 거의 다 썼는데 케어존 거 제일 내가 잘 쓰는 거 제일 좋던데 이게. 옷을 이렇게 먼저 대충 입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의 메이크업을 해주는데 뭘로 해주냐면 음, 이걸 쓰거든요. 비레디 높은 거 가장 밝은 톤 써요. 일 호 일 번. 이 번으로 넘어가면 목은 약간 하얀데 얼굴은 갈색 되니까 그게 좀 안 맞더라고. 목 톤에 맞춰서 사다 보니까 제일 높은 거 그게 제일 맞더라고. 이거는 이렇게 손에 짠 다음에 약간 이렇게 흘러내리게 여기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분차 살살 해줍니다. 오케이, 쉽죠? 저도, 저도 딱히 뭐 많이 하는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이 정도만. 근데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좀 크더라고. 그래서 되도록이면 하는 걸 추천. 그리고 이건 좀 얇아, 얇은 거라서 부담이 없어요. 톤 정리.
네, 이제 다 발랐고 뽀샤시해졌죠? 네. 그래서 중요한 건 이렇게 너무 두껍게 바르면 안 되고 최대한 얇게 펴서 이렇게 바르는 게 포인트고, 이거 그냥 많이 쓰면 많이 써보세요. 그냥 남자 전용이라 부담이 없는 것 같은데? 근데 확실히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니까. 이제 머리를 말려줍니다. 네, 머리를 이렇게 머리를 말렸고, 머리는 그냥 딱히 하는 게 없고 그냥 예쁘게 잘 눌러서 말려주면 되고, 마지막으로 발색 립밤인데 나가기 전에는 항상 발라줘요. 하루에 한 번 정도. 왜냐면 이거 확실히 바르고 안 바르고에 따라서 그 얼굴 생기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 정도 하고 끝. 약간 예쁘죠? 얼굴이 화사해졌어. Get ready with me 끝! 동묘를 갈 거기 때문에 빈티지를 잘하는 사람이란 느낌을 줘야 되거든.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
에이셉 라키의 고장.
한잔 재리기.
공개. <laughs> 어? 예쁜데? <laughs> 자세 짜증나네. <laughs> 아, 예쁜데? 이거 뭐가 입걸이야.
오, hip girl. 오, so, so hip.
너 맞아. 오,
청계 join.
날씨가 끝내줘요.
인상이 찌푸려져.
너 이거 포케이로 찍어?
네.
아하, 그러니까 용량이 안 되시죠. 헉, 형섭아, <laughs> 너 성공했구나. <laughs> 말도 안 돼.
정확하네. It's me.
다 추억입니다. 올려놓으면 좋아.
시작하면 돼요?
응.
What's in my 비닐봉지. 자, 아까 뭘 샀냐면 청자켓을 하나 샀는데요. 이 날씨에 청자켓은 좀 그렇지만 너무 예쁘길래. 예쁘죠?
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? 음. <laughs> 굉장히 예쁘죠?
단돈 이만 원이요.
원래 가격이 얼마죠? <laughs>
이만 삼천 원이요.
어떻게 할인을 받으셨는지.
아, 그 생일이라고 삼천 원만 깎아달라고 했어요.
<laughs>
와, 나다.
<laughs>
무심한 척.
아니, 하지 마. <laughs> 가자.
저기요. 저기요. 야, 이 자식아.
그냥 가, 임마. 아, 더워. 야, 너무 더운데?
도착.
널 찍어야지.
Like 바다. <laughs> 아, 이거 무슨 바다 놀러 온 것 같아, 이렇게 보면.
어? 바다라니까, 지금.
낭만입니다, 여러분.
아,
안녕. 이게 맞긴 해? 짠짠짠. 생일 좋다?
생일이야.
너무 여유로워. 오랜만에.
이게 생일이야?